목소리가 듣기 거북하네요.
소리 끄고 봄.
응 승상싱 짭 크크루 삥뽕.
마지막은 뭐야? 아무튼 롤체 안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의 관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피드백된 영상 하나 더 올립니다. 롤토체스의 케인과 파이크가 나왔습니다. 두 챔프 모두 제가 너무 좋아해서 삼성 안 찍어볼 수가 없겠죠? 얘 뭐 대충 정선을 위한 연운 짚고 운전자 망토 먹어주고 대충 뭐 곡궁도 먹어주고 증강에선 뭐야 이거 케인 먹어줍니다. 3빛비늘도 만들어주고 템도 다 넣어버려 그냥. 그렇게 뭐 이겨주고 이게 진리가 없지. 또 이기고 또 가뿐하게 뭐야 이걸 진다고? 야! 초밥집은 뭐 남는 거 뭐야 뒤집기가 남아? <clears throat> 아무튼 대충 이겨주고 또 뭐 대충 뭐 이기고. 뭐야 나 케인은 언제 먹었어? 대충 8골드 찌꺼기들이랑 쓸큰지 뭐 먹어주고 쓰레기들 대충 팔아서 50원 이자 보고 시시하네. 또 이겨줘. 뭐야 이 빛나는 쓰레기들은. 별거 없네. 어? 잠시만 이거 케인! 야야야야 잠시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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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이씨 빨리 케인 내놔. 그래 일단 하나. 아이씨 빨리 케인이나 내놓으라고. 그래. 아니 케인 몇 개 못 놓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이씨. 아무튼 뭐 간단하게 이겨주고. 와 무친 뭐야 이거 이다스. 야 비비는 7 7 7 7 7 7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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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빼. 아 잠깐만 이거 빼 일단 빨리 7 비비는 나이스. 템 탱템 다 넣어 일단. 탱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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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 컷. 야 1등인데 장갑이 낮게 뭐야 이게 남아? 개꿀. 아니 얘는 뭔데 케인이 있어? 아니 얘는 뭐 이렇게 단단해? 아이씨 냄새. 아우 땀 냄새. 어우 나와 이씨 벌레 컷. 나 왜 이렇게 짧아 이씨. 여눈 것 봐. 니가 케인 들고 있었지? 나와 이씨 컷 이 자식아. 뭐야 이게 왜 또 떠? 뭐야 케인? 개꿀. 뭐야 하나 더 떴네. 너무 맛있고. 아, 케인 두 마리 남았는데 이렇게 골드가 남은데 설마 안 뜨겠냐? 벌써 하나. 못 팔지? 이거 팔아 대충.
일단 암살자 나이스 수고. 나머지는 쭉 up해주고. 암살 볼리베어? 이건 못 참지. 아, 벌레 컷? 허접 벌레. 뭐야 이게 장갑이 남아? 난 너무 고맙고. 아이씨, 이건 무조건 졌잖아. 아 진짜 케인 삼성 찍었는데 이걸 어떻게 지냐 진짜. 어? 야 이제 잠시만! 이걸? 아무도 나의 연승을 막을 수 없으셈. 뭐야 이거 완전 개사기잖아. 대충 니가 다 가져. 이거 CC에서 죽어버릴 것 같은데. 누구보다 빠르게 9레벨 달성. 바드랑 파이크 집어야 되니까. 아 몰라 이씨. 50원 50원 이자보다 일단 up 찍어. 에이 너무 약하시네. 아유씨 귀찮다. 다음 판 언제 하냐? 파이크 저건 무조건 내 거야 제발. 나이스. 니가 다 물어. 이거 뭐 실패를 하겠냐? 피도 이렇게 많은데. 넌 어떻게 아직도 살아있냐? 나와 이씨 컷! 이런 것도 더빙을 해야 되냐? 아니 근데 구 빛비늘 만든 건 어디 갔어? 오 파이크 이성 뭐야? 파이크 하나는 언제 먹었어 또? 야, 일단 바드로 5성 그 확률 좀 늘려보자. 뭐야 어디 갔어? 아니 씨 파이크 하나밖에 안 떠? 아 일단 50원 이자 보자. 줄 건 줘. 어 뭐야 저기 파이크 제발. 야 파이크 설마. 야 진짜 전에도 뺏겼는데. 휴. 아 진짜 제발 인제 파이크 하나만 더 줘라. 아우 흉화 카트. 야 파이크 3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 나올만 하겠지? 야 진짜 이것도 안 준다 해라 진짜. 야 아니지? 아니 쟤 파이크 없는데 왜 안 뜨지? 아씨 일단 템 넣어봐. 아씨 아 일단 시간 없어. 야 일단 시간 없어. 빨리 빨리. 아 이거 와, 오, 야 줄때 아우씨 줄 건 줘. 파이크 단 2개. 대충 물그. 야 파이크 2개만 떠도 되는데 야 이게 설마 파이크 2개가 안 뜨겠어? 야 60원 50원. 야 아니 씨, 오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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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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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하나 파이크 제발. 아우 씨 일단 팔아 다 팔아. 파이크 파이크. 아 일단 기다려봐. 아 일단 한 번만 더 해, 한 번만 더 해. 피 많아 피 많아 피 많아. 한 대 맞아줘. 야 일단 다 팔고. 야 다 파는데 진짜 파이크 하나만 뜨면 되거든요? 야 진짜 큰 거 온다. 진짜 하나 제발 제발요. 아 제발 여기서. 아씨 일단 만들고 한 턴 더 봐.
개 같은 거! 컷!